이공이공 고이 삼월 지구과학원 모의고사 십칠 번 문제입니다. 선생님 교재는 이십사 번이고요. 그림은 표층해류의 순환과 대기 대순환에 의한 바람을 나타낸 것이다. 자, 둘을 한번 연결시켜 보라는 문제 같아요. 그죠? 바로 갈게요. 자, 격번에 북적도 해류는, 자, 요 물, 요 물, 그죠? 어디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하죠? 요쪽으로 선생님이 우리 공부할 때 저기 동태평양 했던 거 기억나니? 엘니뇨 할 때? 요쪽이 서태평양 했던 거 기억나죠? 그죠? 어디서? 동쪽에서 서쪽으로 가는 거죠. 그죠? 동쪽으로 흐르는 게 아니라 서쪽으로 흐릅니다. 됐지? 니은번에 남적도 해류는요. 어딨니? 여기 있다. 그죠? 그럼 바람이 여기 이 바람이죠. 그죠? 여기 그죠? 여기 요 바람. 그죠? 요거 요거 뭐니 이거 북동무역풍이 아니라 남동무역풍이죠. 북동무역풍은 북적도 해류인 거죠. 그죠? 남동무역풍입니다. 남동무역풍. 남동무역풍. 동남이 아니라 남동무역풍. 됐죠? 틀린 거고. 디귿번에 표층해류의 순환은 저위도, 자, 적도 근처 덥지, 에너지 남죠. 고위도, 극지방 쪽으로 갈수록 춥지, 에너지 모자라지. 어, 이동시키는 거 맞죠? 그지? 누가? 대기와 해수의 순환이. 그래서 지구 전체적으로 위도별로는 에너지 불균형이지만 지구 전체적으로 복사 평형을 이루는 거죠. 그래서 지구의 연평균 기온이 일정한 거죠. 그죠? 어, 이건 맞네요. 됐지? 자, 따라서 이공이공 고이 삼월 지구과학원 모의고사 십칠 번 문제, 선생님 교재 이십사 번 문제의 정답은 디귿만 맞습니다.